어려운 주식 쉽게 풀어드리는 최교수입니다. 자, 오늘 소개드릴 종목은 지난 상장 이후 오버의 물량을 다 소화해낸과 동시에 세력들의 매집이 확인된 뜬임박한 종목입니다. 시청자분들은 딱 2초만 시간을 내셔서 좋아요 엄지척 한 번씩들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트럼프의 취임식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국제적으로는 중동 사태와 우크라 러시아 전쟁을 종식시켜야 한다라는 큰 과제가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말에서도 알 수가 있듯이 앞으로 이 현대전에 있어 이 드론의 역할이 갈수록 지대해지고 있는데요. 자, 오늘 소개드릴 종목 바로 에이럭스입니다. 자, 에이럭스는 북미 드론 시장을 집중 공략할 계획인데요. 현재까지는 200만 달러 약 30억 수준을 5년 뒤에 1000만 달러 140억까지 5배 확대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는 이 미국 행정부에서 안보 위협을 이유로 중국산 드론 도입을 배제하고 있다는 것이 이 국내 기업의 새로운 기회가 될 것으로 보는 것인데요. 차별화된 기술력과 뛰어난 가격 경쟁력을 바탕으로 이 미국에서의 드론 공급 확대를 추진할 예정입니다. 자, 얼마 전 일론 머스크가 이런 말을 했죠. 조종사가 있는 전투기는 멍청한 짓이다. 이 미래의 공중전은 드론이 지배한다고 말을 했는데요. 일론 머스크 말대로 미 해군이 이 중국에 맞서 무인기 도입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자, 일각에선 미 해군의 무인기 도입이 중장기 계획에 포함되긴 했지만 트럼프 2기 행정부의 예산 절감 추진과 관련이 깊다는 보도입니다. 자, 현재 일론 머스크 테슬라 CEO를 정부 효율부 일명 이 다치의 수장으로 임명을 했죠. 자, 머스크 CEO는 국방부 예산을 비롯해 연방 정부의 대규모 지출 삭감을 예고했는데요. 비용 절감을 위해 사람 대신 공장이나 비행기, 택시 등에 탈 것을 전부 무인화를 추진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회사 내에서는 휴머노이드 로봇과 로봇 택시를 국가를 위해서 이 드론 등의 무인화에 나서고 있는 것이죠. 자, 그만큼 에이럭스 상장 직후 이 VC 등의 overhang 물량으로 50% 조정을 받았지만 트럼프 취임 이후에 관련주로서 엄청난 거래량을 동반한 이 세력들의 이 폭풍 매집이 눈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특히 이 파란색 급등 라인을 딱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자, 이 라인은요, 이 세력들이 단기 급등에 자주 이용하는 라인으로서 과거 두산 로보틱스 차트를 보시면 마찬가지로 상장 이후 50%의 조정을 받고 이 파란색 급등 라인 위에서 400%라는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던 적이 있습니다. 자, 실제 이 에이럭스 앞으로 얼마만큼 더 상승을 할 수 있을지 또 이 위험 지역의 현금화 가격까지 너무나 궁금하실 텐데요. 이 영상을 1분 1초 스킵 없이 집중해서 꼭 수익으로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전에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 위해 매일 아침 장 시작 전 무엇을 해드리고 있습니까? 이 100% 무료로 시장 상황에 딱 맞는 급등주를 매일 세 종목씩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텔레그램 보시면 1월 14일 오늘 날짜 실제로 이렇게 확인이 되시고요. 마우스로 드래그도 되고 스크롤도 되기 때문에 이것이 포토샵이나 수정을 하지 않은 실제 텔레그램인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시청자분들도 이런 내용 단 1초도 스킵하지 마시고 집중해서 시청해 주신다면 매일 아침장 꾸준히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종목들 충분히 매수할 수 있을 거라고 장담을 드립니다. 자, 오늘 장 시작 전 8시 38분에 현대힘스를 공유해 드렸는데요. 이 장전에 알람 받고 우왕좌왕 하실까봐 이 재료에 대한 요약본까지 함께 보내드리고 있죠. 이 안덕근 산자부 장관이 한미 조선업 협력을 기대한다라는 코멘트에 또다시 급등을 했습니다. 자, 이제 제 영상 꾸준히 보시는 분들이라면 이 박스 안의 차트를 보면서 두 가지 맥점을 잡아내실 줄 알아야 합니다. 자, 일단 첫 번째는 이전 첫 번째 급등으로 장단기 이평의 골드 크로스가 나고 거래량을 동반했다는 점에서 관심 종목 안에 넣어둬야 되고요. 자, 이 저점이 지켜진 상태에서 이 과이격이 축소가 되고 균일한 이격으로 이 파란색 급등 라인과 노란색 추세선이 우상향하는 모습, 바로 이 자리 안에서 매수 타이밍 떠올릴 수 있어야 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 단기 급등의 맥점이 되겠는데요. 먼저 장대 양봉이 나오고 이 중심선을 훼손하지 않은 조정을 거쳤을 때 추가 상승의 가능성이 높다고 누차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선 거래량도 마찬가지죠. 이 조정 시 거래량은 당연히 이전 거래량의 절반 이하여야 하고요. 물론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아침 급등주를 추천해 드리지만 상당히 높은 확률로 이 적중을 하는 이 차트상 하나의 패턴이기 때문에 이 급등주에 있어서만큼은 이 양음양 패턴이 상당히 유효하고, 자, 이 부분 매수를 했을 시 100%, 200% 큰 수익을 바라고 매수를 들어가는 거지만, 자, 오늘의 이 자리만큼은 아침 단타 종목으로 손색이 없었다. 자, 이렇게 두 가지로 정리를 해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 보시다 보면 제가 20년 전업을 하면서 이 경험적인 통계로 자신있게 말씀드리는 것, 이 종목에 대한 추천보다 물고기를 잡는 법을 가르쳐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항상 집중해서 봐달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현대힘스 오늘 어떻게 됐습니까? 시가 마이너스 0.12% 출발, 고점이 19.40%로 20% 가까운 만족스러운 수익을 내드렸던 100% 무료 급등주가 되겠습니다. 특히 100% 무료 급등주 너무나 큰 장점이 있죠? 아침 장 시작하고 매수를 하시면 빠른 경우 1시간도 안 돼서 수익을 내시고 컴퓨터 끄고 볼일 보러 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다음 종목 보시면 샤페론이 되겠는데요. 자, 세계 최대라고 할 수 있죠. 이 JP모건의 헬스케어에 여러 제약 바이오 관계자들이 모이면서 이 샤페론에 대한 기술 이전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자, 현재 샤페론을 대표하는 것이 이 아토피 치료제 이 누겔이 되겠는데요. 바로 오늘 들어온 따끈따끈한 뉴스에 이 미국 FDA 임상 2B상 파트 1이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되고 파트 2를 지속하라는 권고를 받았습니다. 간단히 얘기하면 임상 2B상이 성공을 했다라는 뜻이고요. 그만큼 기술 이전에 대한 가능성이 커졌는데요. 전세계 아토피 환자들이 1억 명이 넘습니다. 자, 이전 치료제들은 이 제대로 된 치료제가 아니라고 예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이 아토피 염증을 그냥 스테로이드로 녹여버리는 것이고, 이 샤페론의 누겔이 이 염증을 치료할 수 있는 최초의 치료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 오늘 어떻게 됐죠? 좋은 소식에 아침 5% 갭으로 출발을 했지만 고점이 26.82%로 무난하게 20% 이상 수익을 올릴 수 있었던 100% 무료 급등주 두 번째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종목은 DIC가 되겠는데요. 테슬라의 부품 공급사로서 이 전일 테슬라의 반등에 호응을 했습니다. 자, 이 DIC는 여러 가지 테마에 걸려있죠. 이 현대차 메타플랜트에 감속기 부품을 공급 예정이고요. 이 사이클로이드 로봇 감속기를 개발하면서 로봇 관련 테마주와 내년 매출 3천억을 예상하고 있는 폐배터리 사업까지. 자, 그래서 오늘 DIC는요, 아침 4%대로 출발, 고점이 12.87%로 10% 가까운 수익을 올리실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세 종목 모두 시장 상황에 잘 맞고 이 재료와 이 차트의 수급까지 모든 것이 고려가 됐기 때문에 이 승률 100%로 장대양봉 적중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이 매매만 미리 따라 하실 수 있었다면 100만원이든 1000만원이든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었겠죠. 자, 시청자분들도 이 선택은 자유입니다만 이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이라면 여기 100% 무료 급등주방 미리미리 입장하셔서 수익을 좀 챙겨 가시길 바랍니다. 자, 입장 방법 너무나 간단한데요. 딱 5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자, 현재 보고 계시는 영상 댓글란에 이 고정된 메시지로 링크가 걸려 있으니까요. 여기 100% 무료 급등주방 미리미리 입장하셔서 꾸준한 수익으로 빠르게 손실 복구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에이럭스 수익과 직결된 이 타이밍 잡아볼 테니까요. 영상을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고요. 아직까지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딱 2초만 시간을 내셔서 기왕이면 구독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미 저점 대비 100%가 넘는 상승을 한 에이럭스이기 때문에 가격에 대한 부담은 누구나 갖고 계실 수밖에 없습니다. 자, 하지만 지난 고점에 이 거래량과 비교를 했을 시 현재 이 세력 이탈 징후는 보이지 않고 있는데요. 보통 이 정도 라인이면 겉으로 드러나지 않지만 이 손바뀜으로 추가 상승에 무게를 둘 수 있습니다. 자, 특히 계속되는 이 전쟁의 여파로 이 드론의 역할이 강화되고 있고 전 세계 드론 시장을 휩쓸고 있는 이 중국이 이 미국 시장에서 배제가 됐기 때문에 이 변압기 시장과 마찬가지로 드론 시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자, 에이럭스 위험지역에서의 현금화 가격은 이 가장 강력한 매물대 구간으로 이제는 저항선에서 새로운 지지선이 된 11,000원에서 12,000원 라인을 제시해드리고요. 목표가로는 다음 round figure인 20,000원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수익을 내기 위해서 아래 보이시는 이 30분 봉만 활용을 하더라도 이 리스크를 해지를 하고 이 수익률을 높여갈 수가 있는데요. 이 생업에 바쁘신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절대로 쉽지 않은 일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뭘 해드리고 있습니까? 자, 영상 하단에 이 화살표 따라 보시면 최교수 무료 소통방 링크가 보이시고요. 이 부분 미리미리 클릭하셔서 입장만 해두시고 알람 설정까지 맞춰 놓으시면 이 최교수 무료로 이 실시간 대응을 비서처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뿐만이 아니죠. 자, 아침마다 드리고 있는 이 100% 무료 급등주 일주일만 따라해 보시면 가장 빠르게 이 손실 복구하고 수익 전환하실 수 있다고 감히 장담을 드립니다. 자, 이외에 오픈된 곳에서 말씀드리기 어려운 이 초대형 호재주까지 다양한 서비스가 저희 시청자분들 어떻게든 이 수익을 내드리기 위해 무료로 준비가 돼 있으니까요. 미리미리 입장하셔서 이 모든 혜택 전부 다 수익으로 다 가져가시길 바랍니다.